엔진 오일 갈아주는 멕시칸 아저씨도 세차해주는 아저씨도 요즘은 배가 불러서 저녁 시간에 아무 짓도 안 해주네. 어떻게 하나. 내일 나가는 버스는 오 일, 칠 일 어떻게 엔진 붙일 수는 없잖아요. 내가 갈아야지. 인간들이 하는데 뭐를 못하겠어. 대단하다. 하하하. 갈자. 근데 mechanic 주는 돈에 삼분의 일도 안 드는데요. 오늘 일당 여기서 벌고 있습니다. 이 돈 벌어서 다 어디다 싸지? 돈 필요하신 분 이야기하세요. 제가 드리겠습니다. 제가 이러고 삽니다.